엄마 갔다. 어떡해요 회장님? 엄마가 놀러갔어요. 이 자식들 감히 근무 시간에 놀러를 가? 연차 쓰셨답니다. 그럼 놀게 냅둬야지. 자네 나와 함께 하세요. 알겠습니다. 네. 잠에 들 것 같습니다. 같습니다. 든다는 건 아니고요. 그럴 것 같습니다. 표정, 왜 이렇게 표정이 슬퍼? 벌써 엄마 보고 싶으세요? 알았어, 일어날게. 회장님께서 취침 모드에 들어갔습니다. 아주 평화롭군요. 음, 중요한 게 이제 놓으면은 깰 것 같아가지고 고민이 됩니다. 팔이 저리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한번 도전해봐요? 떡실신했는데. 지켜보겠습니다. 음, 일어났어요? 밥을 드셔야 하나. 아홉 시 반. 간식? 음. 음. 잘 주무셨다고 합니다. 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으이씨. 다시 잠들었습니다. 다시 재워보겠습니다. 자, 자고 있었잖아. 먹어. 울지, 울지 마. 아, 배고픈 거 아니야? 먹어. 너? 엄마 왔다.
잘 놀고 오셨나?
아, 음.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.
음.
아, 우리 아들.
회장님 심기가 안 좋으셔서 밥도 어, 마다하고 있습니다 지금.
어이구, 우리 아들이 왜? 우리 아들이 컨디션이 안 좋네. 이번 주에, 어제 오늘.
근데 잠을 계속 잤어 지금까지.
준아. 아, 그래? 오늘 어젯밤에 못 자서 그런가 보다.
응.
준아, 엄마 하잖아? 엄마 같지? 깜짝이야, 엄마 같지? 아이고, 우리 아들이.
와, 겁나 좋아하네.
엄마? 엄마 같지, 준아. 이러고 나서 화장 지우고 다시 오잖아? 그러면은 별로 안 반긴다.
응.
준아, 엄마 하자. 깔끔해. 엄마 손 씻고 올까? 엄마 손 씻고 올까요? 아, 우리 아들이 엄마 손 씻고 올까? 아! 엄마 배고, 아이, 엄마. 재밌게 놀았어? 잘 점심 먹었어?
나?
어.
아니, 아까 먹던 해시브라운 먹었는데.
아, 그래? 나 아직 안 먹었어, 나도. 다시.
화장했으니까 못 알아보지.
준아, 화장 평소에도 했는데? 얘 표정 봐봐. 여보, 이쪽으로 와서 얘 표정 봐봐봐. <laughs> 준아.
붙어 지금 어? 엄마의 엄마의 옷이 아니니까 지금 어?
누구야?
누구세요?
엄마지? 우리 깍깍이 엄마 알아봤잖아. 엄마 다시 그 집꼴로 올까? 엄마 다시 그 집꼴로 올게. 봐봐. 우리 준이는 무슨 모습이어도 날 좋아한다고. 그치? 얘, 얘 봐봐. 얘 지금 표정이 너무 웃겨. 여기, 여보 이쪽으로 와봐. 이거 <laughs> 표정이 너무 웃기지 않아? 약간 휘둥그레 쳐다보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?
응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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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엄마 옷 갈아입고 올게. 아이, 엄마 옷 갈아입고 올게. 아우 더워, 어우 더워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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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붕 할리갈리.
왕. 원래 할리 이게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왕.
왕왕 보
왕. 더 높이, 더 높이, 더 높이.
왕 왕 붕붕붕.
<laughs>
자, 삼촌 이모님께 인사. 안녕하세요.
근데 전 준이 낯가리는 거 처음 봤어. 그지?
응.
원래 준이 나 항상 이러고 있어서 난 낯가리는 거 없는 줄 알았는데 준이도 낯을 가리는구나.
응. 응. 자, 개인기 마이클 잭슨 댄스.
좋아, 좋아한다.
빌리진. <laughs> 빌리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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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아, 개웃기네.
빌리진. 빌리진.
웽, 웽, 웽. 이거 잘 잡아야지, 준아. 할리 갈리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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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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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포장 들어갑니다.
어.
아, 오빠 달려.
옛날에 타보셨나봐.
와, 코너링. 와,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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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내 버텨내. 으아, 와, <laughs> 이 표정이 겁나 멋진 오빠네. 겁나 멋진 준이가. 와, 와, 와. 아이고 아이고.
저 투턱 뛸 때가 너무 웃겨.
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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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엄마 태워줘. 가자 가자. 만족스러운 표정 뭐야? <laughs> 따르릉 따르릉. 넌 따릉이가 더 잘 어울린다 준아. 따르릉 따르릉 비켜.
시무룩. 아, 시무룩해졌잖아.
엄마 미워? 따르릉 따르릉. 얘 이거 볼에 살이 왜 이렇게 많아?
그러니까.
준아 그거 같아. 너 센가치히로에 나오는 그 쥐인형. 이중. 얘 오줌 한번 쌌어 여기다.
어, 잘했어. 시원하게 쌌는가? 아주 시원했나 보네.
아주 시원했나봐 진짜. 날씨 추우니까 바지는 입으셔야 돼. 에어컨 틀어가지고요.
만족, 만족도가 최상이네.
미안하다 엄마가 페테라.
잘 어울려.
응. 우리도 썩 그렇게 괜찮지 않아? 응.
우리라고 하지 마라.
어, 자기가 할 말 아닌데. 빠밤 빠밤 빰 빰. 준아. 빠밤 빠밤 빰. 코로 어때?
응.
빠밤 빠밤 빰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빰. 아! 발가락 지났어. <laughs> 웃겨?
어.
아, 엄마 발가락 지났네.
응.
아, 아빠 개그 좋아해.
좋아하는데?
준아, 우리 뭐 할까? 아빠 데리고 쇼핑하는 컨텐츠 할까? 어때? 괜찮지? 나쁘지 않지? 괜찮은 거 같지? 지금 봐봐, 지금 일 날씨가 더워졌으니까 실내에서 쇼핑하는 거 한번 찍어줘야 돼.
별로래. 별로래.
아니야? 노래방 갈래? <laughs> 코인 노래방 갈래? 나 아직도 보츠 껴있음?
아, 이거. 어. <laughs>
아, 네, 그럼 말해줘. 아니야. 아. 얼마나 흉악하게 껴있으면 동생을 말해.
보여주실? 아, 뺐어 이미?
응, 방금 뺐어.
어.
아! 아니, 얘가 내 뱃속에 있었다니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?
뿌.
그렇지 않아? 내 뱃속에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 충격적이야. 내가 만든 거 아니야. 여기 있었어.
들어와. 싫음 말고.
나 혼자 갔다 올 테니까 자기 준이 잘 찍고 있어봐.
아, 그래?
친할아버지 앞에다가 사진 좀 붙여야겠다. 신나게 놀고 피곤하신 준이님. 어떻게 배터리가 두 시간밖에 안 가냐? 두 시간 정도 깨 있었어 지금.
아, 아, 나 진짜 배터리인 줄 알았네.
아, 뭔가 붙잡고 싶은가 봐 계속.
허전한가 봐.
응. 머리카락 줘.
없어. 줄 게 없다. 줄 수 있는 게. 응?
음. 갔다 올게.
응.